네, 안녕하세요. 다조정보통신입니다. 오늘은 호신용품 하나를 들고 왔는데요. 호신용 가스총 에이스건입니다. 네, 에이스건은 이제 가스총 종류의 하나인데요. 보시다시피 굉장히 디자인이 권총이랑 비슷하게 생겼어요. 제가 권총에 대해서 잘 알지는 못하지만 글록이라는 권총이랑 비슷하다고 들어서 알고 있습니다. 일단 국산 제품이고요. 국내 호크마 코리아라는 곳에서 제조했다고 합니다. 일단 제품 외관 보시면 아까 보여드린 대로 굉장히 이제 권총 디자인이랑 비슷하고요. 방아쇠는 당기면 발사가 됩니다. 근데 여기 이제 보시면은 여기 F 버튼이랑 S라고 돼 있어요. 제가 보기엔 S는 stop, F는 fire, 이런 것 같은데, 요 F를 눌러서 이제 S가 튀어나오게 하면은 여기 눌러서 방아쇠가 당겨지게 되고요. S를 누르고 이제 F를 이제 바깥쪽으로 튀어나오게 하면은 방아쇠가 안 눌립니다. 그렇게 해서 안전핀 역할을 하는 거죠. 안전하게 이제 휴대하고 다닐 때 잘못 눌리는 일이 없도록 그런 식으로 안전핀 역할을 하게 됩니다. 보시면 이제 요 전면부에서 이제 가스액이 발사되게 되는데요. 액체는 사용 횟수는 요게 최대 1회에서 한 7회라고 되어 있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은 요 제품 같은 경우는 다른 가스총과 다르게 방아쇠를 당기고 있으면 당기고 있는 만큼 연속으로 계속 발사가 됩니다. 액체가 쭉 계속 나가요. 다른 가스총 같은 경우는 한 번 누르면은 찍 발사됐다가 다시 또 이제 누르면 발사되는 형식으로 나가는데, 이게 이제 약간 물총이랑 비슷한 원리죠. 이제 액체를 모았다가 발사를 하기 때문에. 근데 요거는 이제 안쪽에 모은 액체를 지속적으로 이제 발사할 수 있게 특허받은 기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발사가 되고요. 안쪽에 이제 액체통이 어떻게, 약제통이 어떻게 됐나 보시면 요렇게 요 부분을 누르시면요, 요게 분리가 돼요. 그럼 요게 안에서 이렇게 약제통이, 요렇게 약제통을 빼낼 수가 있습니다. 요런 약제통을 사용하고요. 요렇게 해서 빼서 교체만 따로 이제 나중에도 가능하다고 하니까요. 사용하시다가 다 사용하시면 또 약제통만 따로 구입하셔가지고 쓰실 수도 있다고 합니다. 넣으실 때는 이렇게 꽂고 빼고, 꽂을 때도 눌러주시면 꽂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사용이 가능한 ACE건 호신용 가스총이었습니다. 요 가스총 구입하시면요, 요런 허리춤에 장착할 수 있는 권총 집도 같이 드려요. 이렇게 해가지고 권총을 이렇게 꽂은 다음에 이렇게 잠그신 다음에 이렇게 하고 요 부분을 이제 허리춤에다 차고 다니면 되는 거죠. 이렇게 딱 해가지고 찍찍이로 닫아서 꽂아서 허리춤에 장착하고 다니시면 떨어질 일도 없고, 딱 필요할 때 딱 해서 뽑기만 하면 되죠. 이렇게 뽑아서 사용만 하면 됩니다. 요런 식의 호신용 가스총 에이스건이었습니다. 저도 외관상 보기 굉장히 멋있어가지고 요거 많이 잘 나가는 제품 중에 하나죠. 국내에서 또 만들었기 때문에 많은 분들에게 인기가 높을 거라 생각합니다. AS도 물론 얼마든지 잘 되고요. 오늘은 에이스건 가스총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다조아 정보통신 홈페이지 그리고 유튜브 보안 전문가 다조아티비에 언제든지 댓글로 문의 남겨주시거나 전화 문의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나중에 연락주세요. 영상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